오늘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의 말씀, 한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 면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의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남편들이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내들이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가 지난주의 말씀이었는데요. 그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아내들에게만 믿지 않는 남편을 위해서 많은 것을 희생하고 순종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권면은 아내 입장에서 왠지 불공평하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그 불공평은 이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 불공평의 이 절정인 이 십자가로 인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 길을 따라오도록, 따라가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불공평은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감수해야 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남편을 위해 아내에게만 요구하는 내용은 어떻게 보면 불공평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런 불공평을 통하여서 아내들이 오히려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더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하는 주체적인 역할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한 가정의 영적이면서 도덕적인 변화의 열쇠를 남편이 아니라 남편의 주권 안에 있는 여성, 약자인 여-, 아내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약자인 아내를 가정의 변화의 중심으로, 변화의 축으로 삼았습니다. 이것이 지난주에 나눈 내용입니다. 오늘은 그 뒤를 이어서 남편에게 이제 베드로는 권면의 말씀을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칠 절의 말씀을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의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흥미롭게도 오늘 남편에게 베드로가 권면할 때도 아내에게 권면한 삼 장 일 절에 동일하게 이와 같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와 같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 앞서 믿는 아내들이 믿지 않는 남편에게 보여주었던 그 여러 가지 고난 앞에서의 모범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편들도 아내가 자신에게 했던 것과 같이 그대로 아내에게 하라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궁극적으로는 이와 같이는 그리스도와 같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내만 그리스도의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남편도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가라고 지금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에게 부탁하는 말씀이 비록 한 절밖에 보이지 않지만 이미 여자들에게 권면하신 그 말씀이 이와 같이 라는 단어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오늘 칠 절을 통해서 남편에게 더 권면의 말씀을 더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어떻게 보면 아내가 아니라 남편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주의할 점은 무엇이냐면 앞서 말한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아내가 순종해야 할 대상은 믿지 않는 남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게, 칠 절에서 권면하고 있는 이 대상은 믿는 남편을 말하는 겁니다. 이 당대의 사회 문화적 배경에서는 남편이 믿으면 아내는 당연히 남편의 신앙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거의 예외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서 그 믿지 않는 가정 속에서 믿는 아내의 경우가 진짜 힘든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남편들이 아내를 대하는 것은 어쩌면 그보다 훨씬 더 수월합니다. 이와 같이, 즉 고난 속에서 믿지 않는 남편을 섬겨야 했던 아내가 했던 것을 이 믿는 남편이 아내에게 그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다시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믿는 남편들이 아내를 어떻게 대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까? 지식을 따라, 그 다음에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한 마디로 정리한다면 믿는 남편들아, 아내를 위해서 배려하고 존중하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내들이 믿지 않는 남편을 위해서 어떻게 대하라고 권면했습니까? 삼 장 사 절에 보시면 온유함으로, 그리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 즉 화평함으로 남편에게 대하라고 베드로는 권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온유함과 이 화평함이 남편을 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지금 남편에게 그 온유함과 화평함 대신에 어떻게 권면합니까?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으로 대하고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귀히 여기라 하면서 이 배려와 존중으로 아내를 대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먼저 남편에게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대하라고 말씀했겠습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아내에게 권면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내가 남편을 대할 때 아내에게 가장 취약한 부분이 바로 이 온유함과 화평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유함과 화평함에 반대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사납고 거친 겁니다. 그리고 어떤 적대감을 드러내는 모습이 이 반대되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아내들이 남편을 대할 때 가장 취약한 약점이기 때문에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온유하고 화평함으로 남편들을 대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즘 그 부부 생활을 관찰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아주 인기입니다. 부부가 살면서 일어나는 갈등을 카메라에 통, 카메라를 통해서 보여주고 가정 상담 전문가의 뭐 조언을 받고 그런 프로그램들이 지금 아주 한국에서 유행입니다. 예전에 보면은 대부분 부부관계에 있어서 발생하는 문제의 원인은 남편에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 프로그램을 보면은 그럴 것 같지가 않습니다. 요즘 방송에서 비춰지는 아내의 모습을 보면 남편보다 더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아내가 남편을 막대하고 뭐 욕도 하고 심지어 폭력까지 행사하는 그런 장면들이 고스란히 방송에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계신 이 아내분들은 어떠십니까? 남편분들에게 정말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대하고 계십니까? 혹시 점점 남편에게 이 말이 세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젠 남편이 나이도 들고 또 힘이 없어지자 예전에 내가 당한 만큼 나도 복수해 주리라 라는 마음으로 막 거칠고 사납게 남편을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베드로는 예나 지금이나 아내가 남편을 대할 때 아마도 쉽게 화평을 깨트리고자 하는 유혹이 아내에게 더 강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남편은 어떻습니까? 아내에 대해서 배려와 존중을 하라고 권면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베드로가 볼 때 이 배려와 존중이 남편에 있어서 아내를 대할 때 가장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배려와 존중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아내의 감정과 필요를 이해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라는 겁니다. 공감하고 또 양보하고 돕는 것을 말합니다. 베드로는 남편이 아내에 대해서 무시하고 또 독단적으로 대하려는 유혹에 훨씬 더 잘 넘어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온유함과 화평함보다 더 중요한 배려와 존중으로 아내를 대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내를 정말 존중하고 배려하고 계십니까? 배려와 존중 없이 아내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있는 듯 없는 듯 아내를 뭐 그림자 취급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든 일의 결정에 대하여 아내의 의견을 듣고 상의하기보다는 일방적으로 통보하고 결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게 아내를 대한다면 아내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지금 남편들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면서 가장 이 악한 부분을 지금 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아내들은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남편들은 배려와 존중으로 이런 덕목을 가지고 서로를 대하라고 베드로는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에게 권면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함께라는 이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께라는 개념을 강조하는 것은 그 당시 문화적 배경과 이 사회적 문화 속에서는 정반대되는 개념입니다. 남편이 주인이고 아내가 종으로 여겨지는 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이 함께라는 개념은 상당히 파격적이면서 도전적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내를 함께 그리고 귀히 여기기 위해서는 남편들에게 지금 무엇이 먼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먼저 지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칠 절 상반절에 보시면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아내를 대할 때 남편들은 여성이라는 이 지식을 가지고 대하라는 것입니다. 이 지식은 하나님께서 이 결혼 관계에서 원하시는 뜻을 분별하는 또 통찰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성으로서 아내를 이 칠 절 중반절에 보시면 어떻게 표현합니까? 더 연약한 그릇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대의 문화처럼 남편이 아내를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통해서 남편은 연약한 아내를 사랑하고 존귀함으로 대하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연약한 그릇이라고 부르는 것은 아내가 남성보다 뭐 열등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미 베드로는 앞에서 아내들이 열등한 존재가 아니라 그 가정의 영적, 도덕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주체로 이미 올려 세워줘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내가 남편의 배려를 필요로 하는 영역은 주로 육체적, 또 어떤 정서적 도움을 말하는 겁니다. 연약한 그릇이란 육체적 조건을 말합니다. 이 연약하다는 단어는 도덕적이거나 영적 혹은 지적으로 열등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적인 연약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은 이런 연약한 그릇, 육체적 도움이 필요한 아내들에게 늘 도움을 주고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존중해야 됩니다. 남편이 가장이고 가정의 머리라고 해서 자신만 존귀한 자라고 여기면 안 됩니다. 자신만 가치 있는 자라고 여겨서도 안 됩니다. 아내에게도 그에 합당한 존귀함과 가치를 인정하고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제가 읽고 있는 뭐 신학 서적을 보면 대부분 외국에서 번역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자가 이 쓴 머리글을 보면 꼭 등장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 머리말, 이 서문을 쓰면서 거기에 고마운 사람들의 이름을 꼭 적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예외 없이 마지막에 꼭 누구 이름 적는지 아십니까? 예, 뭐 사랑하는 아내 누구누구 이렇게 이름을 적으면서 그 책을 예, 그 아내에게 헌정한다 이렇게 하는 표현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요즘 한국 분들의 또 책을 보면 이와 같이 적는 분들이 또 많이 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 통해 점점 아내를 배려하고 이런 존중하는 문화를 좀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도 처음부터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점점 복음이 그들의 삶에 들어가고 이 성경의 가르침대로 살다 보니까 그들의 문화와 관습이 바뀐 것뿐입니다. 이 베드로가 권면하는 아내에 대한 이 존중과 배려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 모든 사람에게 그렇게 대해야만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존중과 배려는 이웃사랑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웃사랑하면 자꾸 홈리스와 같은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웃은 바로 한 이불 덮고 자는 나의 아내 그리고 나의 남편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의 문맥적 의미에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나의 아내가 아니겠습니까? 가정에서 자신의 아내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존중히 여기고 배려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밖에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주 천사처럼 대하는데 자기 아내에게는 막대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아내에게는 존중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 모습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이 미국의 문화 가운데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은 문이 열리고 닫힐 때 남들을 위해 문을 잡아주고 남들이 먼저 가도록 배려하는 것입니다. 미국에 오래 산 분들이면 한국 사람들도 이것에 참 익숙합니다. 그런데 남편들에게 한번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남들 앞에서 문도 잘 열어주고 잡아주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아내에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똑같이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제가 교회에 있으면서 여러 부부들의 모습을 제가 관찰하고 있습니다. 어떤 남편분들은 교회에 오셔서 차에서 내리면 아내가 오기까지 교회 문 앞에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문을 열어줍니다. 아, 그 모습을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어떤 남편분들은 아내가 뒤따라오던 말던 그냥 내가 갈 길 가련다 하면서 문이 열리던 말던 그냥 상관없이 자기 갈 길 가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배려와 존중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아내를 위해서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는 것부터가 여러분 시작입니다. 연약한 그릇처럼 깨주기 쉬운 아내의 육체적 도움이 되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남편이 뭐 아내를 위해서 문을 잡아줄 때 마치 당연한 것처럼 지나가는 아내분들도 있습니다. 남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랑 분명 thank you 하면서 막 고마움을 표현했을 텐데 그냥 쌩 지나가는 아내들도 제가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것을 당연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조그만 이 남편의 배려와 도움에 감사합니다라는 표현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배려와 존중이며 이웃사랑의 시작입니다. 남편과 아내는 서로 존경하고 또 배려하면서 함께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받을 자입니다. 남편은 이미 아내와 연합되어 있습니다. 육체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매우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구원의 약속, 생명의 은혜를 우리는 함께 누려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간에 있는 이 함께라는 이 공동성이 깨지게 되면 남편의 기도 생활, 영적인 생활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원래 영적이란 말은 육체적 차원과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육적 따로 영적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영적이란 말에 육적인 차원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를 육체적으로 잘못 대하거나 바른 관계에 있지 않으면 당연히 영적 생활에 어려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저도 이 말씀에 참으로 많은 동감이 됩니다. 저와 아내는 전에 사역을 함께 했습니다. 제가 뭐 찬양대 지휘할 때 아내가 이제 반주를 했습니다. 평소에는 뭐 더할 나위 없이 단짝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서 행복한 사역을 합니다. 그런데 아내와 다툼이 생기고 감정에 막 균열이 생기면 그야말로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이틀 전이 결혼 십오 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제가 십오 년 동안 제 기억에 딱 한 번 예배 드리기 바로 직전에 아내와 다툼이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아마 결혼 초창기였습니다. 무슨 일 때문에 다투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 몇 발짝을 남겨두고 그만 확 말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뭐 앞에 사역을 해야 하니까 아무렇지 않게 저의 감정을 속여가면서 뭐 기도도 인도하고 찬양의 뭐 가사에 담긴 영적인 내용을 막 설명합니다. 근데 계속해서 옆에 있는 이 아내의 시선이 신경이 쓰입니다. 아마 아내의 목소리가 막 제 귓가에 들리는 것 같습니다. 지나 잘하지, 말만 번드러지 잘하네, 막 이런 막 환청이 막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진짜 오늘 베드로의 말씀대로 기도가 막힌다는 것이 무슨 말씀인지 제가 알 것 같았습니다. 정말 뭐 기도도 되지 않고 그야말로 뭐 하나님께 대한 이 호흡, 기도도 막히지만 제 목에 있는 이 기도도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남편과 아내가 다툼을 하고 나서 막 기도가 막 터져나오고 예배의 기쁨과 감격이 넘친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잘못된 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예배 드리기 전에 다른 사람과 다툼이 있다면 먼저 그 사람과 문제를 해결해서 바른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원리는 남편과 아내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읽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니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여기서 두세 사람이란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 베드로는 믿는 남편과 아내를 지금 일종의 아주 축소된 교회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남편과 아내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구하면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함께하겠다 하셨는데, 두 사람, 즉 아내와 남편의 관계가 깨져 있고 하나가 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그 관계 속에 하나님께서 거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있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 그것도 자신의 가장 가까운 아내와 관계가 좋지 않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있다면 다른 사람과의 올바른 관계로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가까운 아내와 올바른 관계로 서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오늘 특별히 남편들에게 베드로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배려와 존중으로 연약한 아내를 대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내가 사랑해야 할 가장 가까운 이웃입니다. 아내와 함께 연합되어서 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의 길을 우리는 오롯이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아내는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남편은 배려와 존중으로 서로를 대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작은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웃사랑으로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대할 때 가장 중요한 태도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새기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로서 함께 세워져가는 남편과 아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남편에게 아내를 배려하고 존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남편분들 가운데 아내와의 관계 어려움 때문에 기도가 막혀 있지는 않습니까? 함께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아내와 관계가 깨진 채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내분들은 남편에게 온유함과 화평함으로, 남편은 아내에게 배려와 존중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남편과 아내가 이 세상에서 작은 교회임을 깨닫고 우리가 걸어갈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온전히 걷겠다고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